오. 야, 뭐야, 너 뭐 했니? 누가 눌렀는데? 보디가드가 사망했대.
안녕, 나 왔어.
야, 뭐야, 이거 왜 이래?
나 왔어. 뭐야? 게임 모드가 서바이벌 됐어, 나.
야, 너 킬 뭐 했니?
야!
뭐 킬해? 나 서바이벌인데. 어떻게 킬해?
야, 너 뭐 했니, 승원아?
야, 뭐해?
야, 뭘 봤는데?
아, 왜?
뭘 밟았는데? 세훈아, 너 뭘 밟았니? 오면서?
응, 나 저 이승 빨판 같은 거 밟았는데.
이게 도대체
원래 그늘이다. 됐다.
도대체.
나 가면 돼, 거기에? 어디서 OP 테스트가 어디야? 어, 뭐야?
아니, 뭐 하냐고.
게임에서 추방됐어.
아니, 진짜.
뭐야?
너 추방 어떻게 하니?
추방 어떻게 한 거야? 아, 밴 걸었네, 밴.
밴 어떻게 해? 밴 없던데?
모르지?
있어.
어떻게 하는 거야?
진짜, 뭐 하냐고. 아니,
야, 너,
응?
오빠 혼자 과자 다 먹고 있어?
뭐 눌렀는데.
야, 킥가 있었구나. 아, 나도 처음, 아, 이거 원래 업데이트 전엔 없었는데, 킥.
뭐 어디 볼래.
아, ban, ban, ban. 아, 너 들어오지 마. 승원아? 승원아, 내가 세훈이 못 들어오게 command block으로 할게.
아니,
나 어차피 못 들어가는데.
내 거 어떻게 하냐고.
이게 각자 물이다. 까만색은 민규 오빠 거.
아, 그래, 그래.
아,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.
어차피 못 들어가는데.
아,
뜨네. 넌 이제 못 들어온다.
없거든.
쳇.
어차피 나 안 들어와줘, 지금.
<laughs> 아, 이런 명령어가 있었네.
오빠.
어?
망했네요. 아, 망했네요. 망했어요. 아, 망했네요.
그냥 이상한 레버 있기를 그냥 당겼는데.
망했네요. 망했네요.
민규 오빠.
야, 거짓말하면 진짜 짜증나거든?
성 오빠 옆에 야구르트 놔뒀다. 터트리면 터질 것 같아.
아, 망했네요.
응?
진짜로 짜증난다.
승 오빠 안 먹어.
너무
게임한다고.
아니, 지금.